안녕하세요. 전기기능사 필기시험. 아, 정말 혼자 공부하시느라 고생 많으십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좀 깊이 파고들 자료는요. 바로 그 전기기능사 AI 학습노트 네이버 블로그 포스팅인데요. 구체적으로는 4만 1일 회 절연체 중에서 플라스틱, 고무, 종이, 운모 등과 같이 전기적으로 분극 현상이 일어나는 물체를 특히 무엇이라 하는가? 바로 이 질문과 그 해설 내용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저희 목표는 아주 명확합니다. 전기 기능사 시험에서 정말 중요하게 다뤄지는 절연체 그리고 유전체 이 두 개념을 확실하게 구분하는 거예요. 특히 이 유전체라는 게 도대체 뭐고 또 왜 전기 분야에서 중요한지, 그리고 뭐랄까 가장 중요하게는 이 개념을 어떻게 문제 풀이에 적용해서 정답을 딱 골라낼 수 있는지 그 핵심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단순 암기가 아니라 개념을 제대로 이해해서 어떤 문제가 나와도 흔들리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하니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자, 그럼 블로그 포스팅에서 다루는 핵심 질문부터 다시 한번 짚어보죠. 절연체 중에서 플라스틱, 고무, 종이, 운모 등과 같이 전기적으로 분극 현상이 일어나는 물체를 특히 무엇이라 하는가? 선택지로는 1번 도체, 2번 유전체, 3번 도전체, 4번 반도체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어우, 딱 봐도 용어들이 좀 헷갈리게 되어 있네요.
네, 맞습니다. 이 문제는 전기기능사 필기시험의 단골 출제 유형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어요. 기본적인 전기 재료의 성질을 정확히 아느냐, 이걸 묻는 거죠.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2번 유전체인데요. 왜 그런지 이제 차근차근 따져보는 것이 이번 시간의 핵심이겠죠. 단순히 답만 외우는 건 큰 의미가 없으니까요. 우선 이 문제의 키워드인 유전체, dielectric substance가 도대체 뭐냐, 이거부터 명확히 해야 합니다. 자료 1을 보면 유전체를 전기장 속에서 분극 현상이 일어나는 물질이라고 정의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분극 현상이라는 말이 핵심이에요.
분극현상? 네, 이 말이 좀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전기장 안에서 뭔가 극이 이렇게 나뉜다는 뜻인가요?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물질 내부에는 아시다시피 원자핵 플러스 하고 전자 마이너스들이 있잖아요. 보통은 이 플러스와 마이너스 전하의 무게중심이 딱 일치해서 전기적으로 중성을 띠고 있어요. 그런데 외부에서 강한 전기장을 탁 걸어주면 이 물질 내부의 플러스 전하는 전기장의 마이너스 방향으로, 또 마이너스 전하는 플러스 방향으로 살짝 힘을 받아서요.
위치가 아주 미세하게 이동합니다. 뭐랄까, 자석 주변에서 나침반 바늘이 쫙 정렬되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좀 쉬울까요? 그 결과 물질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한쪽은 플러스 전하가 좀 더 많아지고 반대쪽은 마이너스 전하가 좀 더 많아지는 상태, 즉 전기적인 극성이 나타나는 현상, 이걸 분극이라고 부르는 거죠.
어허. 그러니까 물질 자체가 막 전기를 흘려보내는 건 아니지만 전기장 안에서는 내부의 전하들이 이렇게 재배열되면서 전기적인 성질을 딱 띠게 되는 거군요. 그냥 전기가 안 통하는 거랑은 뭔가 좀 다른 차원의 이야기네요.
맞습니다. 바로 그 분극이라는 특별한 반응을 보이는 물질, 그게 바로 유전체인 거죠. 자료 3에서 예시로 든 플라스틱, 고무, 종이, 운모 이런 것들이 바로 이런 성질을 가진 대표적인 물질들이고요. 우리가 일상에서 흔히 그냥 절연체로 알고 있는 물질들이 사실은 이런 유전체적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럼 이 분극이라는 현상이 도대체 왜 중요한 건가요? 그냥 내부에서 전하가 좀 재배열되는 것뿐인데 이게 전기적으로는 어떤 의미가 있는 거죠?
아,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분극 현상의 중요성은 자료 2에 잘 나와 있는데요. 유전체가 분극되면 물질 내부의 전기장이 형성되면서 외부 전기장의 영향을 일부 상쇄시키기도 하고요. 더 중요하게는 이 과정에서 전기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게 됩니다. 마치 스폰지가 물을 흡수하듯이 유전체는 전기장 에너지를 딱 붙잡아 둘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기는 거죠.
오, 전기 에너지를 저장한다고요? 그게 가능해요?
네, 가능합니다. 바로 이 성질 때문에 유전체는 그 커패시터 또는 콘덴서라고 불리는 전자부품의 아주 핵심적인 재료로 사용됩니다. 커패시터는 기본적으로 두 개의 금속판 사이에 유전체를 끼워 넣은 구조거든요. 이 유전체가 분극되면서 더 많은 전하를 금속판에 모을 수 있게 해주고 결과적으로 전기 에너지를 아주 효율적으로 저장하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커패시터의 성능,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전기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느냐, 이걸 정전 용량이라고 하죠. 이 정전 용량은 어떤 종류의 유전체를 사용했는지, 그리고 그 유전체의 두께 같은 거에 크게 좌우됩니다.
와, 그렇군요. 커패시터는 진짜 웬만한 전자기기에는 다 들어가는 기본 부품인데 그 안에 이런 유전체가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었다니. 플라스틱이나 종이 같은 이런 흔한 재료들이 그렇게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게 좀 신기하게 느껴지네요.
그렇죠. 동시에 유전체는 기본적으로 전류를 거의 흘리지 않는 절연체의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절연체하고 유전체를 좀 혼동하시는데 자료 4에서 명확히 구분해주고 있죠. 절연체는 그냥 단순히 전류가 잘 흐르지 않는 물질을 포괄적으로 이루는 넓은 개념이에요. 전기를 차단하는 역할, 거기에 중점을 둔 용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면에 유전체는 그 절연체들 중에서 특별히 전기장 하에서 분극 현상을 나타내는 물질을 지칭하는 조금 더 구체적인 개념인 거죠. 따라서 모든 유전체는 절연체라고 할 수 있지만 모든 절연체가 다 분극 현상을 뚜렷하게 나타내서 유전체로 사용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진공 상태도 완벽한 절연체잖아요. 근데 분극될 물질 자체가 없으니까 유전체라고 부르진 않죠.
아, 이제 그 관계가 명확하게 딱 정리되는 것 같습니다. 절연체라는 큰 카테고리 안에 분극이라는 특별한 능력을 가진 녀석들을 유전체라고 따로 부르는 거군요. 아, 그러니까 문제에서 절연체 중에서라고 시작한 이유가 있었네요. 절연체라는 기본 전제하에 분극이라는 특징을 가진 걸 콕 집어 물어본 거니까요.
네, 정확합니다. 바로 그 점을 이해하면 선택지를 분석하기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1번 도체하고 3번 도전체는 뭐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전류가 매우 잘 흐르는 물질이죠. 구리나 알루미늄 같은 금속들이 대표적이고요. 당연히 전류를 잘 흘리지 않는 절연체와는 정반대의 성질이니까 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4번 반도체는 실리콘이나 게르마늄처럼 평소에는 전류가 잘 안 흐르지만 특정 조건, 예를 들면 뭐 온도나 불순물 첨가, 빛 같은 조건에서는 도체처럼 전류가 흐를 수 있는 물질이죠. 트랜지스터나 다이오드 같은 전자부품의 핵심 재료고요. 이것 역시 항상 전류가 잘 흐르지 않는 절연체와는 좀 다른 분류이고 문제에서 요구하는 분극 현상과는 거리가 멀죠.
맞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소거법으로 보더라도 절연체이면서 분극 현상을 일으키는 물질을 묻는 질문의 답은 유전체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이 문제는 단순히 용어 암기를 넘어서 각 물질의 전기적 특징, 그러니까 전류 흐름 여부라든가 분극 현상 유무 같은 것들을 정확히 이해하고 구별할 수 있는지를 평가하는 아주 좋은 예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확실히 이해했습니다. 결국 전기기능사 시험에서는 이런 기본적인 용어의 정의하고 그 핵심 특징을 명확하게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하겠네요. 특히 유전체 하면 절연체 플러스 분극현상 플러스 에너지 저장, 커패시터 이 세 가지 키워드를 딱 연결해서 기억해야겠습니다. 그리고 플라스틱, 고무, 종이, 운모 같은 예시들도 눈에 익혀두고요.
네, 아주 잘 정리하셨습니다. 특히 그 분극이라는 개념이 유전체를 이해하는 가장 핵심적인 열쇠라고 할 수 있어요. 단순히 전기 안 통하는 물질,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전기장과 상호작용에서 나타나는 그 특별한 현상에 주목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개념이 실제 전기 설비나 부품, 특히 커패시터에서 어떻게 활용되는지 연결해서 생각해보면 단순 암기보다 훨씬 오래 기억에 남고 응용력도 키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커패시터의 용량을 늘리려면 어떤 특성을 가진 유전체를 써야 할까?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보는 거죠.
좋습니다. 오늘은 전기기능사 필기시험에 자주 등장하는 유전체의 개념을 네이버 블로그 자료를 바탕으로 좀 깊이 있게 파헤쳐 봤습니다. 핵심은 유전체는 전류를 잘 차단하는 절연체의 일종이지만 전기장 속에서 분극이라는 독특한 현상을 일으켜서 전기에너지를 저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 그리고 플라스틱, 고무, 종이, 운모 등이 그 대표 주자라는 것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절연체와 유전체의 차이를 명확히 이해하는 것, 그리고 분극이라는 현상이 유전체의 핵심 특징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개념이 단순히 시험 문제를 푸는 것을 넘어서 실제 전기 현상을 이해하는 데 아주 중요한 기초가 되거든요.
오늘 함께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의 전기기능사 합격에 정말 든든한 발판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기 전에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우리는 유전체가 전기장 속에서 분극된다고 배웠고 또 물질마다 그 예시가 다르다는 것도 확인했죠. 그렇다면 혹시 이 분극되는 정도가 물질마다 다르다면, 그러니까 어떤 유전체는 더 강하게 분극되고 또 어떤 유전체는 좀 약하게 분극된다면요. 이것이 커패시터와 같은 실제 전기 부품의 성능, 예를 들면 저장 용량 같은 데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차이를 만들어낼까요? 이 질문에 대해 잠시 고민해 보시면 유전체에 대한 이해를 한층 더 심화시킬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